하나님이 그 전에 징조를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징조들이 있거든 너희는 이것을 분별하는 눈을 가져야 된다 라고 주님께서 도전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사기가 완전한 몰락의 시기가 오기 전에 있었던 첫 번째 징조는 인간적인 계산과 자꾸 믿음보다는 그렇게 믿음대로 살 수 없다는 핑계가 늘어나는 현상이 많아지게 됩니다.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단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속에 이렇게 은근슬쩍 들어오는 인간적인 계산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지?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기대하시지? 라는 것보다는 이것이 나에게 어떤 유익이 되나 안 되나? 이 교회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고 있나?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에 있나? 이거를 묻기보다는 이 교회는 주차장이 제대로 돼 있나? 내가 교회 다니기에 편리한 교회인가? 나한테 어떤 유익을 이 교회는 갖다 줄 것인가? 유익을 생각하는 생각들이, 이 인간적인 계산들이 자꾸만 이 사사시대의 사람들 속에 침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몰락이 온 것입니다. 두 번째 징조가 있습니다. 그것은 미묘한 타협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이와 같은 위기가 사사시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우리의 삶에도 찾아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런 징조들을, 우리 가운데 이런 연약함들이 드러날 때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 해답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남아있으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타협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은혜가 남아있으려면 맨 먼저 해야 되는 게 기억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셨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기억하게 되면은 다시 은혜의 물이 차고 넘치게 되고, 그 은혜의 물이 충만하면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타협을 버텨낼 수 있는 에너지를 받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둘째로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회개를 통하여 삶의 변화가 가져질 때 이 공동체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가 반복해서 도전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회개는 개념이 똑바로 해야 됩니다. 회개는 단순한 감정적 변화가 아니다. 단순히 내가 감동했다, 많이 울었다, 그거 다 소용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뭐냐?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다. 오늘 우리는 감정적, 일시적 회개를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은혜 받은 것 같지만 전혀 달라진 게 없다면 이것은 회개가 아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 우리의 삶이 변하도록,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다윗처럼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제 삶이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끊어낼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기도 연합을 구축하라 라는 도전입니다. 사사기의 어둠의 문제는 극단적 개인주의, 과도한 개인주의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적인 연합을 이루지 않았습니다. 각자 도생하면서 자기 만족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멸망이 왔지요. 혼자 신앙생활하지 말아라. 함께 모여서 신앙생활해라. 그리고 내가 넘어질 때 누군가 나를 일으켜줄 사람이 없는 자들은 화를 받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영적인 연합, 이 기도해 줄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를 만나기 위해서 교회 생활에 힘써라. 그런 사람을 만나라 라고 주님은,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다 라고 주님은 도전하십니다. 이런 징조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안을 성도 여러분에게 우리 성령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런 징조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신앙의 기도의 연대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